안녕하세요, 비바입니다. 오늘 4월 첫째 주 주말이어서 오늘은 브롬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같이 자전거 타러 오시는 분들이 다 브롬톤을 갖고 온다 그래가지고 로드나 전기 자전거를 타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 저도 브롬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모였습니다. 지금 4대가 총 모였고요. 사실 2대는 전동화를 시켰어요. 이렇게 전동화를 2개를 시켰고, 나머지는 제 최신형 2021년형 네, M바가 달린 브롬톤입니다. 그리고 제 거는 P바. 여기서 아주 이쁘다고 아주 오늘 오는데 한 3명 정도가 이렇게 막 이쁘다고 막 감탄을 하시더라고요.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브롬톤까지 또 운영 중에 계십니다. 좀 자기 자전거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직구가 아닌 정가로 구입을 해가지고 242만원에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타이어는 이제 기본 타이어에서 그 채널, 슈발베 채널 10이라고 하는 그 노란색 띠가 들어간 타이어인데요. 이게 승차감은 기본 그 타이어보다 좀 더 잘, 느낌이 좀 더 이렇게 약간 로드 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거 외에는 뭐 이렇게 뭐 이주일 같은 거는 순정이 있는데 순정이 너무 안 굴러서 그냥 알리 거로 사긴 했는데 약간 강성에 약간 좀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조심히 쓰면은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뭐 나머지는 뭐 브룩스, 뭐 다들 하시는 브룩스 안장. 뒤에 항상 많이들 하시는 그냥 인형. <laughs> 저 인형 꼭 달고 싶었거든요. 인형. 그 한강 리버백이라고 요즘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수납도 괜찮은 것 같고, 그냥 가끔 비바님하고 이렇게 뭐 촬영하거나 그럴 때 저도 그냥 재미로 한번 찍어보기도 하는 고프로 9. 거치대는 그 릭센카우 거
릭센카우 거.
그거 쓰고 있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그 quad lock. 요거는 이제 브롬톤용으로 나온 quad lock이거든요.
어, 어,
근데 거기다가 원래는 요게 가운데가 이게 없는 건데 이게 이제 좀 더 높여주는 방식이거든요.
아, 이게 브롬톤 용잉이 따로 나오나요?
요거는, 예, 이게 지금 브롬톤용이에요.
음, 음,
요거 이제 중간에 들어가는 거 지금 이름을 까먹었는데, 요거 이제 좀 더 높여주고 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앞뒤로. 그래가지고 제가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맞춰가지고.
음. 좋다.
핸백도 역시 한강 거.
다 유명한 거, 다들 많이 쓰시는 것들, 그쵸?
뭐 그 정도입니다.
벤형님이십니다. 예. 예, 벤형님의 이번에 새로 장만하신 티타늄 버전 브롬톤을 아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롬톤 모델로 설명드리면은 P2LX 버전이죠.
음,
그러니까 P바의 2단 기어고, 원래는 이제 mudguard만 있었던, 짐받이는 없었고 mudguard만 있고, 그 다음에 포크하고 그 swingarm 쪽 rear 프레임이 티타늄으로 되어 있는 브롬톤입니다. 근데 이거를 최근에 제가 전동화를 했어요. 다시 원래 있던 자전거에서 모터를 다 빼서 이 보시다시피 앞에 모터를 달고요.
음,
그 다음에 저는 L 버전보다는 R 버전, 즉 짐받이가 있는 버전을 더 좋아해서 뒤에 짐받이를 따로 또 설치를 했습니다.
음. 아, 이게 싸제.
예, 그러니까 원래 순정 짐받이는 사실은 가방을 위에 탈착할 수 있는 가방을 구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튜브 모양으로 돼 있는 이것도 이제 티타늄인데, 티타늄 짐받이를 따로 주문을 하고, 이 티타늄 짐받이에 맞는 또 R형 mudguard를 다시 주문을 해서 R 버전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원래 P2L에서 P2R이 된 브롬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노트릭 가방을 그냥 바로 부착을 할 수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그냥 딱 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이 물병 배터리, 이게 10.5A짜리고요.
어, 아, 이게 폴바이크에서 나온, 전혀 배터리 같지가 않고, 물병 같은.
그렇죠. 펄바이크에서 나온 물병 배터리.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경량화하는 사람들이 티타늄으로 많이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긴 하는데, 저야 뭐 경량화는 신경 안 쓰고
음,
배터리 달고 모터 달고 이러다 보니까 뭐 이것도 한 13, 14kg는 될 거예요.
음,
근데 일반적인 피바가 한 12kg 정도 되거든요.
음,
비바님이 이거를 싹 세척을 하고 청소를 하고 새로 이렇게 완전히 새 자전거로 거듭났습니다.
음, 음. 네네.
거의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순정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뭐 안장 정도 바꾸고, 그 다음에 바테잎, 그 다음에 이게 원래는 2010년 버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네, 2010년.
그래서 브레이크 레버가 원래는 구형 레버였는데 최근에 2017년형으로 이제 브레이크 레버를 이제 신형으로 교체를 했고요.
음,
근데 이게 이제 2017년 이전형인지 이후형인지 알 수 있는 가장 큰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변속 레버예요.
음,
소위 이제 이걸 토끼귀라고 이제 보통 많이 얘기를 하는데, 신형은 변속 레버가 여기 없고 이 레버 밑에 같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엄지손가락으로 변속을 하게 되는데, 과거에는 이렇게 양쪽에 두 개의 변속 레버를 가지고 1단서부터 6단까지 변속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음, 음,
뒤에 보시면 재밌는 게, 바퀴 허브가 이제 되게 두껍죠. 이게 내장 기어, 내장 허브 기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밖에 보면 두 개의 cog가 또 있는데 이게 이제 외장 기어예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기어를 조합을 해서 총 6단을 만들고 있어요.
음, 음,
내장이 3단, 밖에 외장이 2단. 이걸 곱해서 6단이 되는데, 그래서 이 기어 변속하는 게 처음에는 되게 까다로워요.
음, 음,
그러니까 헷갈려요. 그래서 여기 다시 이제 기어 변속하는 걸 보면은 이 토끼귀라는 것의 양쪽을 제일 밑으로 내리면 이게 이제 1단이거든요.
음,
양쪽이 다 맨 밑으로 내려가는 거. 이게 1단, 여기서 외장 기어를 하나 올리면 2단.
음,
그 다음에 요거를 내린 상태에서 요거 하나 올라가면 3단.
음,
요걸 다시 올리면 4단. 그 다음에 요거 내리고 이렇게 하면 5단.
음,
요걸 다시 올리면 6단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일 위로 올라갈수록 고단, 제일 밑으로 내려갈수록 저단으로 내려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폴딩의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원칙은 오른쪽 페달이 뒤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 오른쪽 페달이 앞으로 가 있으면 접을 때 이 페달이 여기에 부딪히게 돼요. 그래서 항상 폴딩하기 전에는 오른쪽 페달이 이쪽 뒤쪽을 가 있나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안녕. 자, 여기서 이 클램프를 잡고 쭉 들어서 이렇게 놓으시면은 바로 접혀요. 그 다음에 이거 이지 클램프인데 그냥 대충 한 4바퀴 정도만 돌리면 이렇게 열리고, 이쪽은 걸리고 앞쪽은 열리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들어서 약간 들었다가 이렇게 내려놓으면은 딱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주고 쭉 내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그냥 끌고 다녀도 되고요. 평상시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끌고 다니면 되고, 완전히 접겠다 그러면은 핸들 포스트에 있는 이지 클램프를 한 5바퀴 정도 돌리고 이 상태에서 탁 놓으면은
여보, 자리를 잡어.
와, 예술이네요.
완전히 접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달을 이 상태에서 뒤에서 누르고 이렇게 열면은 페달이 완전히 접힙니다.
음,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들면 돼요.
오케이. 어우, 진짜 잘, 폴딩이 너무 예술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펼 때는 다시 역순이에요. 페달부터 펴주고 그 다음에 돌리고,
처음에 그 핸들바에다가 extender라고 달아놨던 거, 그걸 달아가지고 그걸 다는 순간 자전거가 막 뒤척뒤척 계속 붙는 거야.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들어도 안 돼요. 이거를 피려면 이 안장을 먼저 뽑아야 돼요. 그래서 안장을 쭉 뽑고, 그 다음에 이걸 그냥 들고 약간 드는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 메인 튜브를 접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 떼버렸어.
그리고 맨 마지막은 이 안장의 뒤를 잡고 확 들었다가 바로 딱 내려놓으면 그냥 펴져요.
와우.
영상에 나왔던 물품들은 설명란에 이렇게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2000년대 초반 친구가 직수입한 브롬톤을 처음 본 순간 정말 반해서 너무너무 구입하고 싶었었어요. 그땐 사회 초년생으로 100만원이 넘는 자전거는 꿈도 못 꿀 시기라 침만 흘렸던 기억이 있네요. 자전거로서의 여러 면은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감성이라는 게 진짜 무시 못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아름다운 자태에 마술같이 접히는 브롬톤. 어렵게 영입한 만큼 갬성 라이딩 라이프를 즐기렵니다.
더 많이 타.
피부가 제일 깨끗하던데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타서 그래요. 안 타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여러분 인생의 비바.
네, 같이 가.
아,
이야.
역시 자전거는 돈 들이면 이뻐지는구나.